잠시 후 안성 톨게이트입니다.
7월 5일 월요일입니다.
요금은 2,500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이어서 170m 앞 우회전입니다.
대덕면에 오픈한 네일 살롱이라는 매장에 가는 길인데요. 안성 톨게이트를 통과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좌회전을 하게 되면 평택 가는 길이고요. 우회전을 하게 되면 안성시로 가는 길입니다.
아, 그러면 된 거죠, 뭐.
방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네일샵 매장인데요.
네.
기존 거래처 사장님께서 소개로 방문을 했습니다.
네. 예. 어, 뭐야.
인터넷 모뎀과 유선카드 단말기를 랜선으로 연결해서 설치를 마무리했고요.
지금 병원을 가야 돼서요. 3시 전까지는 오셔야 돼요. 2시 반까지만 그래도.
8곳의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아, 지금 또 돈 다 했는데?
매장 이곳저곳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네, 예.
깔끔한 매장이었습니다.
네.
요즘에는 남성들도 관리를 많이 받는다고 하네요.
아, 교체했어요.
카드 단말기 필요하시면 전화 주십시오.